작가님 라이프 스타일 좀 궁금하지 않아요?
저는 진짜로 아주 오래전부터 절대로 사람은 자기의 능력의 100%를 사용해서는 안 된다. 한 60, 70%만 사용해서 써야 된다. 절대 최선을 다해서 안 된다는 게 저의 모토였어요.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큰일 난다.
그럼 어떤 큰일이 납니까?
인간 남겨놔야 된다, 능력을. 인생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그 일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능력이라던가 어떤 체력이 있잖아요. 그걸 남겨놓으려고 애쓰고 집에서는 대체로 누워 있어요. 함부로 앉아있지 않아요. 대부분 누워서 많은 일을 <laughs> 해결해요.
나하고 똑같다.
아, 선생님 그러세요?
아니, 얼핏 들으면 되게 멋있는 얘기 같은데 자세히 들으면 되게 별로예요.
심지어 미스터 선샤인을 볼 때조차 저는 쿠션을 하나 비고 누워서 봐요.
네. 그럼요.
제 라이프 스타일이요?
사실 열심히 살죠.
열심히 살지.
열심히 살지.
그래서 요즘 약간 고통스러워요.
열심히 살아. MC 곱하기 4개나 하고 있어.
저의 라이프 스타일은 뭐 거창한 건 전혀 없었고 되게 단순한 게 12월 24일 날 가족들과 함께 있을 수 있는 삶이었으면 좋겠다 했어요. 31일 날 마지막 새해를 맞이할 때는 가족들과 함께 항상 하는 삶이었으면 좋겠다가 저의 목표였는데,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좀 희미해지기 시작을 하면서 제가 어디 가서 사회를 보고 있거나 공연장에 있거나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. 어느 순간에 가족들이 당연히 2부에는 아빠는 없어 로 인식이 되기 시작을 해서 좀 슬프더라고요.
너무, 너무 슬프겠다 정말. 응, 응.
2부를 함께 보내는 삶을 좀 살고 싶어요, 앞으로도.
그럼 과감하게 정리를 해. 누가 해주지 않아요. 본인이
정리를 다 해요?
아, 그게 쉽지 않아요.
모든 걸 가질 수는 없거든. 그래서.
어려운 문제예요.
그러니까 저희는 40대고 여기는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
<laughs> 오, 그렇게 얘기하려고 했죠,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도 아마 좀 더 지나면 할 수 있을지 몰라, 이렇게.
그래. 우리도 희망을 가져야 돼, 진짜.
<laughs> 희망을 가져야 돼요.